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LA 다저스는 답답한 겨울을 보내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스토브리그 소득이 지난해 오클랜드에서 평균 자책점이 4.91이었던 블라이크 트라이넨과 1년 1,000만 달러 계약, 지난해 신시내티에서 부상으로 7경기 5.80에 그쳤던 알렉스 우드와 1년 400만 달러 계약, 어깨 부상으로 지난 2년간 22이닝밖에 던지지 못한 지미 넬슨과의 마이너 계약이 전부입니다. 건강 상태에 대한 의심 때문에 몸값이 떨어진 투수를 데려오는 프리드먼 사장 특유의 글래스 볼을 또 하고 있는 건데요. 반면 지난해 승리기여도 5.1을 벌어다 준 류현진을 잃었습니다. 대신 다저스는 마지막 대형 트레이드를 시도하고 있는데요. 2018년 아메리칸 리그 MVP인 무키 베츠를 보스턴 레드삭스에서 데려오는 겁니다. 6년 차인 올해 연봉이 2,700만 달러고 올 시즌 후 FA가 되는 베츠를 다저스가 데려오려는 이유는 AJ 폴락에 대한 실망 때문인데요. 다저스는 지난해 폴락을 5년 6천만 달러에 잡았지만 폴락은 공수에서 모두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특히 수비가 문제였는데요. 다저스의 나머지 중견수들 버두고, 벨린저, 키케, 테일러 등이 936이닝에서 플러스 11, 그러니까 수비로 11점을 막아낸 반면 폴락은 510이닝에서 마이너스 9를 기록했습니다. 폴락은 콜로라도 이안 데스몬드, 디트로이트 자코비 존스, 샌디에고 윌 마이어스에 이어 지난해 메이저리그에서 중견수 수비가 네 번째로 안 좋은 선수였습니다. 2018년까지만 해도 베츠는 트라웃의 대항마로 떠오른 선수였습니다. 2018년 베츠는 타격왕, 리그 MVP, 골드글러브, 실버슬러거, 월드시리즈 우승 이 다섯 가지를 한 해 모두 달성한 최초의 선수가 됐는데요. 30홈런 30도루는 2011년 자코비 엘스버리에 이어 팀 역대 두 번째였고 레퍼런스 승리 기여도 10.9는 트라웃도 해보지 못했던 2002년 베리본즈 이후 최고 기록이었습니다. 게다가 108승을 거둔 보스턴 소속이었으니 MVP 투표에서 1위표 28장을 얻어 한 장에 그친 트라웃을 꺾은 것은 당연했습니다. 하지만 트라웃이 2019년에도 OPS 1.0 이상을 기록하고 통산 세 번째 MVP를 따낸 반면 베츠는 1.0 달성에 실패하게 됩니다. 베츠의 full name은 마커스 린 베츠인데요. 이니셜은 MLB가 됩니다. 메이저리그 팀들은 드래프트 때 bluffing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보석을 찾아내 놓고는 관심 없는 척해서 다른 팀들이 관심을 갖지 않도록 하는 겁니다. 2011년 드래프트에서 샌디에고는 메이저리거가 잘 배출되지 않는 테네시주의 고교 선수인 베츠를 찾아내고 관심 없는 척 하는데요. 하지만 베츠의 존재를 알고 있는 또 다른 팀이 있었습니다.
바로 보스턴이었습니다. 샌디에고가 베츠를 5라운드에서 지명하기로 계획을 세운 반면 보스턴은 12라운드에서 뽑으려고 했는데요. 하지만 보스턴은 베츠를 불러 투구 인식 능력을 테스트하게 됩니다. 그리고 베츠는 이 테스트에서 믿을 수 없을 정도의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결국 보스턴은 베츠를 5라운드 172순위에서 지명함으로써 5라운드 173순위에서 지명하려고 했던 샌디에고를 한 발 앞서게 됩니다. 샌디에고 역시 현재 베츠를 노리고 있는 팀 중 하나입니다. 마이너리그에서 포스트 시즌 포함 71경기 연속 출루 기록을 세움으로써 출루의 신 케빈 유킬리스가 가지고 있던 팀 마이너리그 기록을 깬 베츠는 키 175cm, 몸무게 81kg이라는 작은 체구를 극복하고 지난 4시즌 동안 연평균 29홈런을 기록한 타자로 성장하게 됩니다. 특히 2018년 트라웃급 타자가 된 데는 그의 동료가 된 JD 마르티네스의 도움으로 hitting point 전진을 만들어낸 결과라는 설이 지배적이었습니다. Hitting point가 앞에 있을수록 공은 더 멀리 날릴 수 있게 되는데요. 반면 hitting point 전진을 하게 되면 공을 볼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듭니다. 하지만 베츠는 뛰어난 동체 시력을 통해 이를 극복할 수 있었다는 거죠. 하지만 보스턴이 사인 훔치기를 한 2018년 베츠가 리그 MVP가 되고 사인 훔치기를 못하게 된 2019년 성적이 떨어짐으로써 의심의 대상이 된 겁니다. 그러나 지난해 베츠는 전반기에만 부진했을 뿐 후반기에는 2018년에 버금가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본인에게 익숙한 1번 타선으로 돌아가고 동료인 크리스티안 바스케스에게 개인 코치를 소개받고 나서 다시 MVP급 선수가 된 겁니다. 게다가 베츠는 중견수로서도 뛰어난 수비를 할 수 있는 선수이고 다저스의 부족한 우타자이기 때문에 다저스가 욕심을 내고 있는 겁니다. 베츠가 다저스의 붙박이 1번의 자리를 잡게 되면 다저스 타선은 엄청나게 업그레이드 될 것이 분명합니다. 베츠에 대한 의혹은 오비일학에 가깝습니다. 베츠가 올해도 뛰어난 활약을 한다면 2018년 베츠는 사인 훔치기 덕분이었다는 말도 사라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꼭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저스가 베츠를 데려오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과연 유망주를 극도로 아끼는 프리드먼 사장은 어떤 패키지를 통해 보스턴의 오케이를 얻어내게 될까요? 막바지 메이저리그 스토브리그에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등장했습니다. 베츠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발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상 김형준의 야구야구 영상으로 만나는 인사이드 MLB였습니다.